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첫 창조의 완벽한 삶이 천년 왕국에서 펼쳐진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세상이 종말의 심판을 당한 후 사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앞장 십구 장의 마지막 세 구절은 하나님을 대적하던 짐승 곧 사탄이 잡히고 그를 위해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 곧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도 함께 잡혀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나머지 혈육들은 모두 죽은 시체가 된 사실을 계시했습니다. 이십 장의 계시는 이 세 구절을 확대하여 집중 조명한 것입니다. 특별히 사탄이 결박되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고 죽은 혈육들이 다 같이 불못에 던져지기까지 그 사이 기간에 벌어지는 일을 알려줍니다. 먼저 한 천사가 사탄을 잡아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합니다. 무저갱은 형벌의 장소이기보다 사탄을 위시하여 하나님을 부인하고 대적한 모든 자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세우기까지 가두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에 대한 심판을 천년간 보류하시고 그 사이 기간을 두신 이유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본래 목적을 완전히 이루시고 그런 다음 새하늘과 새 땅을 시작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본래 계획에 없던 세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첫사람을 혈육으로 만드신 후 성장하는 기간을 거쳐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살게 하실 세계로 작정하신 곳입니다. 사탄과 그를 추종하는 타락한 천사들과 혈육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가로막고 자기들의 세상을 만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창조자 하나님의 뜻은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기에 땅에서 반드시 이루어지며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필연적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천년 왕국에 참여하는 자들의 한 부류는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영혼들입니다. 즉, 진리를 지키기 위하여 순교한 자들입니다. 다른 부류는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자들입니다. 이들은 끝까지 주 여호와만을 하나님으로 섬긴 자들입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습니다. 둘째 사망이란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현실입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예수님과 같은 부활의 몸으로 변화하여 완벽한 몸으로 악이 사라진 첫째 창조 세계를 천년 동안 살며 거룩한 성에 모여 만물과 조화를 이룰 것입니다. 이때 만물은 회복된 자연세계와 그 안에 살아남은 생물들입니다. 혈육의 사람들이 다 죽었을 때 이들의 살을 먹는 새들이 언급된 것은 최소한의 생물들이 생존할 것을 암시한 것입니다. 노아 홍수 때 하나님이 모든 생물을 두 쌍씩 혹은 일곱 쌍씩만 남기셨어도 세상이 다시 생명체로 가득한 것처럼 천년 왕국에서도 마찬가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나는 참 생명의 시간이 죽음 이후에 찾아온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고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며 음부에서 영으로 갇혀 고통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들도 천년 후에는 심판을 받기 위해 다시 몸으로 부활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러하기에 사람이 육으로 있을 때 자기 생명을 스스로 끊는 것은 허무한 시도입니다. 죽은 자들이 몸을 입고 심판의 부활로 살아날 때는 사탄도 옥에서 놓입니다. 몸을 입고 심판의 부활로 살아난 사람들은 지면에 널리 퍼질 것인데 사탄은 땅의 사방 백성을 미혹하고 모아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둘러 싸움을 붙일 것입니다. 이때 이 백성은 곡과 마곡으로 불리는데 이는 이들이 에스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이 예언한 바 땅에서 하나님 백성을 대적하여 전쟁했던 자들인 것을 알려줍니다. 사탄에게 속한 자들은 천년이 흘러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들을 기다리는 것은 둘째 사망입니다. 곧 하늘에서 이들에게 불이 내려와 이들을 태워버리고 또 이들을 미혹한 마귀는 불과 유황못에 던져집니다. 이 일 중심에는 이십 장 후반에 언급된 사건이 있습니다. 즉 모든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불려나와 행위대로 심판받는 것입니다. 이후 이들은 불과 유황못에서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습니다. 이 지옥의 현실을 아는 것이 복음을 정확히 아는 것이고 죄를 단호하게 끊어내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주님, 땅에서 육체로 사는 시간은 죄를 등지고 주께 돌아와 주의 영과 함께 영생을 준비하는 기회입니다. 창조세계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사는 삶이 죽음 이후에 준비되어 있으니 목숨에 연연하지 않고 주만 믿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